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엄선한 무선 헤드폰 TOP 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성비부터 프리미엄까지 여러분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찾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Top 오 소니 더블유에이치 씨 에이치 칠백이십 엔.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을 위한 첫 번째 제품입니다. 십만 원 중반대의 합리적인 가격이 매력적인 소니 더블유에이치 씨 에이치 칠백이십 엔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놀라운 가벼움입니다. 백구십이 개 초경량 무게로 장시간 착용해도 거의 부담이 없습니다. 부드러운 ear pad가 귀를 포근하게 감싸줘서 착용감도 정말 좋습니다. 소니만의 독창적인 프로세서 덕분에 노이즈 cancelling도 이 가격대에서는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삼십 밀리미터 대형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어 음질도 상당히 준수한데요. 물론 고가 모델과 비교하면 아쉬울 수 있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정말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Top 사 젠하이저 엑센트 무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십만 원 중반대의 젠하이저 엑센트 무선입니다. 젠하이저의 에이치디브이 팔백이십 오디오 기술이 적용된 이 제품은 특히 저음이 일품입니다. 에이엠오 기술로 제작된 우퍼가 사운드의 미세한 뉘앙스까지 잡아내 풍부한 베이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백이십이 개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ear cup 설계로 착용감도 우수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인상적인데요. 십 분 급속 충전으로 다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완충 시 최대 쉰 시간까지 재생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이 다소 투박해 보이는 것이 아쉽지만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은 찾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Top 삼 보스 큐씨 사십오. 세 번째는 삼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 가능한 보스의 스테디셀러 큐씨 사십오입니다. 이 제품의 최고 강점은 단연 노이즈 cancelling 성능입니다. 제가 직접 체험해봤는데요. 너무 뛰어나서 길거리에서는 조심해서 사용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음질도 정말 훌륭합니다. 부드러운 고역대와 단단한 저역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편안하면서도 묵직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좋고 십오 분 충전으로 두 시간 사용이 가능한 점도 매력적입니다. 투박한 디자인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보스는 역시 성능으로 승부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Top 이 젠하이저 모멘텀 사 와이어리스. 삼십만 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프리미엄급 성능을 제공하는 젠하이저 모멘텀 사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밸런스가 훌륭한 음질이 돋보입니다. 어떤 장르의 음악을 들어도 안정적인 사운드를 들려주며 간편한 이퀄라이저 조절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세팅하기도 좋습니다. 부드러운 패브릭 소재의 헤드밴드와 쿠션감 있는 ear pad로 착용감이 정말 좋고 최대 예순 시간이라는 놀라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터치패드가 다소 민감하다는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p 일 소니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엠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무선 헤드폰의 끝판왕 소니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엠오입니다. 삼십만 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칠천오백 개가 넘는 압도적인 상품평을 보유한 베스트셀러입니다. Hi-Res 인증을 받은 드라이버가 선사하는 선명하고 공간감 넘치는 사운드가 일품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도 최고급 수준으로 외부 소음은 확실히 차단하면서도 음악의 디테일은 완벽하게 살려냅니다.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마감 품질도 프리미엄급입니다. 착용감도 뛰어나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큐 설정이 처음에는 약간 까다로울 수 있지만 한 번만 설정해두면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추천하는 무선 헤드폰 TOP five 제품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용도와 예산에 맞는 제품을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모두 첨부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